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피디 나동남입니다. 오늘도 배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계속 물과의 전쟁인데 오늘도 물 3박스, 바구니 한 박스 이빨 싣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도 이제 제 나름대로는 힘든 배달의 연속인데 오늘도 역시나 몰빵에 푹 빠져 가지고 오늘도 10게임, 두수 반자 4게임 4게임, 그리고 내수 반자 2게임 해서 10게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1차, 2차에 했던 7번, 17번, 18번, 34는 이제 잊어버리시고 새롭게 등장한 5번하고 13번. 자, 5번은요 낙첨 1에 있는 숫자입니다. 비밀의 뒤축이죠. 제자료 비밀 1, 3에서 아주 강조되는 숫자 5번 하고요. 자, 56회기에 13번 특히 3거수. 자, 5번하고 13번이 오늘 두수 반자동에 쓰여진 숫자입니다. 4게임 하고요. 자, 다음 두 게임은 다음 4게임은 역시나 3거수 23번하고 2열수 29번 해가지고 23, 29 해서 내수 반자동 했고요. 아니요, 두수 반자동 4게임 했고요. 자, 5번하고 13하고 그리고 23, 29를 합쳐가지고 내수 몰빵 반자동 두 게임도 함께해서 총 10게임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물 3개 싣고 바구니 1개 싣고 열심히 배달하고 있고요. 자, 다행히 1층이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1층의 배달은 저는 황금오장입니다. 그죠? 자, 배달 마치고 나면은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뽑은 반자동 10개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달지에 다 와갑니다. 지금. 아, 저 내리막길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자, 이제 1층이니까 아주 상쾌합니다. 계속 계단, 70계단 오르내리다가 지금 이제 1층에서 배달이 주문이 들어와 가지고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1층. 어이구, 여기죠. 예, 여기 다 왔습니다. 자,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물 3개, 물 3개, 바구니 1개.
응.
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아, 또 오늘 바지하고 내하고 옷이 똑같네.
뭘 옷이 다리가?
옷 색깔이 비슷하잖아, 지금.
무늬가 비싸지 뭐 색깔이 비싸지.
아, 무늬가.
그래 무늬지 무슨 또 색깔이고.
혹시 커플 아닙니까, 저하고?
뭐라 그러니까 그건 모르겠다.
나 커플 같은데? 아, 고맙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예, 가겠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네.
자, 배달을 마쳤고요. 조용한 데 가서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좀 조용하네, 그죠? 자, 오늘 배달한 거, 배달한 게 아니고 공유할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지금 재밌게 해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재밌습니다. 자, 잠깐만 로또 한번 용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5번, 13번 4게임 했고요. 그죠? 4게임 했고, 자, 그림이 조금 이상한데, 자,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것도 같은 그림입니까? 좀 비슷하지만은, 자, 23번, 29번 이렇게 해서 4게임 했고요. 나머지는 합쳐가지고, 자, 요런 그림, 요런 그림, 반대 그림 해가지고 5번, 13번, 23, 29 해가지고 두 게임 해가지고 총 10게임 완성했고요. 자, 로또 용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요래 보시면 잘 보이겠네, 그죠? 자, 5번하고 13번 두수 반자동은요, 따라 나온 수가 15, 25, 43, 45. 이래가지고 5거수가 5번, 15, 25, 45 완전 역기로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거는 16, 28, 42, 44. 세 번째 거는 4번, 29, 31, 33. 네 번째 거는 4번, 18번, 21, 22 나와줘가지고 5번, 13번 두수 반자동이 완성되었고요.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 거는요, 아시다시피 상거수 23하고 2열수 29번, 화면이 잘 안 잡히네. 2열수 29번 해가지고 23, 29 두수 반자동인데 따라 나온 수가 5번, 16번, 27, 34. 두 번째 거는 3번, 21, 33, 41. 세 번째 거는 9번, 13번, 39, 40. 네 번째 거는 6번, 10번, 30번, 37번 해가지고 두수 23, 29 반자동 함께 공유했고요. 나머지 두 게임은 두 개를 합쳐가지고 5번, 13번, 23, 29 짝수, 아니 홀수 4개를 가지고 몰빵 반자동 두 게임은요, 따라 나온 수가 16번, 32번. 다행히 짝수가 두 개 따라 나와줬고요. 자, 두 번째 거는 1번하고 34번 따라 나와줘가지고 5번, 13번, 23, 29 내수 몰빵 두 게임 반자동도 함께 공유했습니다. 자, 오늘은 배달도 좀 많았고 힘든 저 자신을 좀 위로한 차원에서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배달도 열심히 하고 또 반자동을 하면서 스트레스 팍팍 풀고 오늘 저녁에 또 돌아가가지고 밴드에서나 유튜브에서 함께 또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설레이고 가슴 뛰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남은 시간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려가는 길도 안전하게 운전해 가지고 남은 배달 또 열심히 착실하게 부지런히 재밌게 배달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